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이고요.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팰리세이드 장기렌트 초특가 프로모션입니다. 어, 이제 견적 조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장기렌트 초특가 프로모션 차량이고 현시점 영업사원이 드릴 수 있는 최저가 견적입니다. 견적에는 전면 썬팅, 측면 썬팅, 블랙박스가 포함되어 있고 보험은 대물 이억으로 상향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십오 시 기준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견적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견적부터 한번 보시면은 지금 삼 점 팔 가솔린 모델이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그리고 캘리그래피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색상은 크리미 화이트 펄의 웜 그레이, 어, 그리고 옵션은 썬루프와 라이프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가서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인 사십팔 개월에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일 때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clears throat> 팔십사만 구천사백육십 원, 또 사십팔 개월에 보증금 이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칠십팔만 삼천구십이 원, 또 사십팔 개월에 보증금 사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칠십일만 육천육백칠십오 원입니다. 지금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어, 새로 발주를 넣어도 그렇게 오래 걸리는 차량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는 이런 초특가 차량과 또 옵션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 바로 또 주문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육십 개월 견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 개월 견적 보시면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짜리고요. 육십 개월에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하시면 팔십만 육천삼백십오 원, 또 육십 개월에 보증금 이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칠십삼만 구천팔백구십삼 원, 또 육십 개월에 보증금 사십 퍼센트 놓고 진행하시면 육십칠만 삼천사백팔십이 원입니다. 이렇게 팰리세이드도 오천만 원 중반대 차량이 육십만 원 후반까지 좀 떨어지죠. 보증금을 넣으시면은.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팰리세이드 즉시 출고 가능하고, 어, 초특가 프로모션 중인 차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지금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소개시켜드린 차량 이외에도, 어, 많은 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가 궁금하시고 초특가로, 어, 장기렌트 이용하실 고객님께서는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전화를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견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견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